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바로 잠깐 제 아이디가 아니라서 이걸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 GR 시즌 토뱅, 바로 이 토뱅 선수 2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있는 돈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토뱅 2카 과연 어떤 느낌일지. 자, 토뱅 이동하고 맞지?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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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토뱅 선수 2카 리뷰. 네, 오른쪽 윙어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루키스 GR 시즌 토뱅 2카 리뷰. 시세가 450만원이에요. 프랑스 출신 92의 오버를 갖고 있고 급여 18, 179cm, 70kg, 보통 체격의 왼발 5, 오른발 3의 왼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94, 슛 90, 패스 90, 드리블 93, 수비 51, 피지컬 79 되겠습니다. 개인기 4성, 명성은 유명 선수고요. 고유 특성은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중거리 슛 선호를 갖고 있습니다. 아, 왼발잡이네요. 전형적인 약간 메시 스타일이야. 왼발인데 오른쪽에 둬서 안쪽으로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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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왼발로 마무리, 요런 느낌이죠. 네, 살라나 메시 요런 계열입니다. 다만 이제 키나 뭐 체형이나 다르긴 하지만요, 플레이 스타일을 이야기한 거고요. 뛸 수 있는 포지션은 RM, RW, 오른쪽 윙 미드필더와 오른쪽 윙어 공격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자, 속가가 상당히 빠르죠. 93, 97. 이게 1카였어도 괜찮네요. 네, 실시간이에요. 상당히 빠른 속가를 갖고 있고 골 결정력 92, 슛파워 91, 중거리슛 90, 위치 선정 89, 발리슛 83, 짧은 패스 92, 시야 87, 크로스 93, 긴 패스 86, 프리킥 82, 커브 96, 드리블 95, 볼 컨트롤 92, 민첩성 96, 밸런스 81, 반응속도 92, 네, 헤더 82, 스태미나 93, 점프 87, 침착성 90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해봤을 때 속가가 상당히 빠르고 슈팅 능력을 갖고 있죠. 네, 지금 450만원인데 1카가 얼마였죠? 300만원. 좀 가격대가 조금은 있어요. 조금. 자, 그리고 이제 슈팅 능력과 속가가 빠르고 연계 플레이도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예, 근데 이제 크로스가 또 나쁘지 않게 좋다 보니까 한번 오른발로 접어놓고 왼발로 크로스 올리는 그런 형태가 예상이 됩니다. 오른발은 약발이죠. 3밖에 안 되죠. 드리블 능력도 있어서 드리블 돌파를 맘먹으면 또 할 수도 있는 그런 선수네요. 정리하면은 속가 빠르고 슈팅 좋고 크로스 좋고 드리블 좋고, 나머지 몸싸움은 좀 아쉽네. 단점은 뭐 두루두루 이게 A급은 아니다라는 게 또 단점일 수 있고요. 네. 자, 이런 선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침투도 침투지만 무엇보다 안쪽으로 침투를 해주는 걸 추천하고요. 아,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이렇게. 자, 토뱅 선수죠. 수비수 돌파, 전방에 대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수비 능력이 없으면 그냥 앞쪽에 그냥 역습에 최적화하는 게 제일 좋고, 적극적 차단, 안으로 침투, 안으로 침투, 뒤에서 침투, 요렇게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서 이제 접어줬고 왼발로 감아차기 혹은 왼발로 크로스 올려주면 되는 스타일이죠. 03 수일 참여도 해주시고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뱅 선수 2카. 자 1카보다는 2카가 좀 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2카를 했을 때 그럼 1카는 요 정도겠구나, 뭐 그 이상은 요 정도겠구나 상상을 해볼 수가 있는 수치죠. 깨어있는 사람 손. 뜬뜬뜨른. 다 주무실 것 같아요. 주무시는 사람 반이고, 내가 알아. 지금 이 시간에 당연히 주무시는 게 맞고. 와, 이거 또 고인물이네. 어? 지금 모바일로 보시나요, 드나님? 그리고 진짜 보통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각 플랫폼마다 느꼈는데 뻔히 내가 인사를 했는데 혹은 채팅 내 목소리를 들었으면서 채팅을 안 치더라고. 뻔뻔하게. 찔린가?
많은 관중이 모인 가운데 리버풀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왼발의 토뱅 선수 2카예요. GR 시즌. 스피드 빠리빠리한데요.
리버풀의 공격.
네, 토뱅 들어갑니다. 토뱅. 네. 아, 너무 좀 티가 났나요? 안쪽으로 잘라 들어간 거.
로베르토 피르미노,
근데 방금 드리블 나쁘지 않았어요.
히샤를리송
나이스 컷.
밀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손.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아, 매너. 그쵸. 네. 뭐 다른 거 다른 걸 하라는 게 아니라 이게 깨어있나 보는 거죠.
케빈 더브라위너, 음바페,
네. 그래요. 자, 토뱅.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왼발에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크로스가 좀 보고 싶었는데요. 자, 토뱅입니다. 토뱅, 토뱅, 토뱅 왼발 감아차기 있어요.
토뱅,
왼발 슈팅! 아, 근데 지금 약간 수비수의 슬라이딩 태클 때문에 방해를
이런 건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받았나요? 네, 좀 슈팅답지 않은 그런 슈팅이 나왔네요. 자, 헤딩.
로베르토 피르미노, 폴 스콜스,
자, 측면 또 줘야죠. 네. 그렇지, 나이스 컷. 야, 바란 좋네. 바란 진짜 사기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산체스,
자, 다시 한번 토뱅. 그렇죠. 자, 잘랐어요.
토뱅,
자, 토뱅 갑니다. 토뱅. 자, 아, 몸싸움 까비.
다이빙의 태클 시도, 플로리앙 토뱅,
다시 한번 토뱅. 잘 잘랐고요. 토뱅. 네, 토뱅. 네, 토뱅. 토뱅 왼발 슛. 아, 몸싸움 까비. 몸싸움 좋잖아요. 이런 거 버텨줄 수 있어요.
반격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나이스 컷.
역공했지만 저지되는군요. 오늘 경기 승리가 절실한 대구FC, 전력을 다해야만 오늘 경기 승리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토뱅 쪽입니다. 침투는 뭐 나쁘지 않게 잘하는 것 같아요. 크로스가 올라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이스야.
크로스바에
아, 음바페 뭐하나요? 네.
토뱅 올라갑니다.
자, 연결되나요?
좋은 크로스예요. 아, 까비. 카바니 흘려보내네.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자, 드로잉.
호날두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
음바페 올라갑니다.
멋진 크로스.
토뱅. 아, 네.
선택 잘했죠.
골키퍼랑 너무 동선이 겹쳤죠?
패스 공격이 날카로웠는데요.
저런 거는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피파 온라인 4의 이 엔진 자체가. 나이스.
테오,
그렇죠.
토뱅,
자, 토뱅 제꼈어요. 네, 토뱅 갑니다. 드리블 좋아요. 토뱅. 네. 아, 이거 내줘야 되는데.
다시 공 잡는 대구.
와. 자, 100점 만점에 100점짜리는 절대 아니고 한 88점 느낌이에요.
로베르토 피르미노, 파울로 말디니, 킬리안 음바페.
세밀함이 있으려면은 이제 메시 같은 애들이 해야 되는데. 네. 자, 올라갑니다.
자, 크로스 올렸어요.
좋은 크로스 헤딩. 아, 이거 앞으로 머리를 들이밀면은 될 수 있었을 텐데.
박스 안쪽으로 떨어졌습니다.
토뱅 좋아요.
철인 마테우스,
내놔.
산체스,
토뱅. 네, 토뱅. 자, 들어간 선수 봤습니다.
수비를 제치는 토뱅.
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앞쪽으로.
잘 넘겼어요.
아, 토뱅 쪽이 아니야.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까비. 다시 측면이 있겠죠? 네, 애매했나봐요.
검은 튤립 굴릿,
그렇죠. 음바부. 그렇죠. 네, 토뱅입니다. 아, 토뱅 아니네.
킬리안 음바페.
토뱅입니다. 왼발 슈팅.
아, 좋은 패스네요.
아, 까비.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 토뱅. 네. 왼발에 슈팅
좋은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해봤지만 까비입니다.
더브라이너.
토뱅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패스 좋네요. 코너를 띄웠습니다.
나이스 크로스.
로드 굴릿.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야, 방금 크로스는 진짜 진짜네. 때릴 수 있지만 안 때리고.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토뱅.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토뱅. 아, 네, 토뱅. 아, 잘 버텼어요. 네. 아, 오. 몸싸움이 없는데 이게 볼 컨트롤 하나만으로 이렇게 했네.
호날두
왼발 때립니다. 아, 요 정도 느낌.
벗어났어요. 잘못 쳤습니다.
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제가 그렇게 세게 누른 것 같진 않은데 골문 안으로도 안 들어갔네요. 80점짜리.
히샤를리송. 좋은 기회.
자, 어디 주죠?
크로스 연결.
올라갑니다. 네, 헤딩. 네. 아, 네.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전반전에서는 이제 토뱅 선수의 드리블 돌파 한 88점 정도 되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저희가 전반 분석을 해드렸는데 후반전이 저희 예측대로 갈지 궁금한데요.
네, 드리블 나름대로 쓸만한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하도 이제 메시, 호날두 이렇게 찾으니까 이렇게 최대한 이런 애들을 좀 찾아주는 게 나쁘진 않아요.
그렇습니다. 정말 뭐 후반전 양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청과 팬들을 위해서 화끈한 후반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토뱅, 네, 연계 플레이입니다. 네, 좋아요. 자, 토뱅 돌파합니다. 토뱅, 저 좋아요.
자, 토뱅. 아, 몸싸움이 약하죠? 네, 좋습니다. 네, 제꼈어요. 토뱅. 다시 한번 토뱅 왼발 슈팅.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까지 만들어줬으면 먹여줘야 되는데.
엄청난 선방입니다.
올라갑니다. 좋은 크로스. 아, 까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아, 토뱅으로 한 3, 4명을 휘젓고 잘 제꼈거든요.
아, 아슬아슬했네요.
그러면 이제 열린 상태에서는 좀 넣어줘야 되는데, 아, 약간 뻥스탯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스콜스, 엠레칸,
맞아, 엠레찬 있었는데.
히샤를리송,
자, 크로스 올렸어요.
나이스였는데요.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네. 헤딩. 자, 토뱅 가야죠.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그렇죠. 자, 앞쪽으로. 자, 토뱅. 하지만 침투하지 못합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인가?
전설의 로타 마테우스, 알렉산더 파투, 히샤를리송,
제 빡빡이. 다행입니다. 네.
킬리안 음바페,
비었어요. 네, 토뱅이에요. 이거 크로스 한번 가볼게요.
토뱅,
올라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헤딩. 아, 굴리트 헤딩 각인데. 이게 또 상대적인 거라서 절대적인 건 아니라 상대방이 또 이제 수비수가 또 좋으면 한 번씩 밀릴 수도 있죠.
후반각으로 벗어났습니다. 리버풀의 스로인, 테우, 검은 튤립, 굴리트, 더브라이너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맨날 이게 넣으란 법 없고. 아, 뭐해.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가
아. 자, 프리킥. 어이씨, 밀어. 자, 측면.
파투,
나이스 컷. 오케이.
태클로 말디니가 멋지게 공 따냈습니다.
네, 토뱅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토뱅 제꼈어요. 자, 앞쪽으로. 드리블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더브라이너, 플로리앙 토뱅, 왼쪽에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밀린다니까. 아, 까비. 나이스 컷.
스콜스,
아, 컷인데. 뛰어라. 오케이.
라파엘 바란,
네. 그렇죠. 네, 토뱅. 아, 호카였네요. 그렇죠. 토뱅 나이스입니다. 토뱅이에요. 토뱅 올라갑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자, 오른발 크로스 헤딩. 토뱅 받고.
플로리앙 토뱅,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네, 이번에는 골 넣어주네요. 네. 자, 이거는 진짜 이 게임에서 총 슈팅당 몇 번 들어가거나 유효 슈팅 되거나 아니면 총 패스,
아하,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이 저렇게 들어가 버리네요. 대단합니다, 정말. 네.
그렇습니다.
총 크로스당 몇 번 성공시키는지 평균치를 항상 가지고 이야기를 여러분께 정리해드리거든요.
선제골을 보기 위해 후반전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겠습니다.
유튜브 명장TV를 보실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현재 생방 시청하는 분들께 드리는 이야기는 잠깐 잘했다고 A급 아니고 계속 꾸준히 보는 거예요.
백힐 좋습니다. 히샤를리송, 아, 공이 튀어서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예. 사람도 그렇잖아요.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꾸준히 아, 열심히 하는구나 뭐 이런 것처럼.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좀 잘하네 못하네 이걸 봐야죠. 네.
막상 공 떨어졌습니다. 아쉽게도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태클 카를로스.
네, good 패스입니다.
내놔. 됐어. 토뱅입니다. 자, 역습 상황. 체감은 나쁘지 않아요, 진짜. 체감은, 아, 이거 버텨주나요? 아, 몸싸움이 진짜 단점이야. 70 몇이었던 것 같은데, 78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방금도 이거 살렸으면은 몸싸움만 진짜 버텼으면은 좋았을 텐데.
폴 스콜스. 예, 9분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걸 흘리다니.
다른 팀 서포터들이 배울 만한 관전 매너를 이 홈팀 서포터들이 보내주고 있습니다.
찔렀네.
현재 끌려가고 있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대단한 열성이에요.
자, 토뱅의 슈팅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정말 대단한 팬들이에요.
네.
다른 팀 팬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지고 있을 때 이 응원 열기가 많이 사그러듭니다.
토뱅 갑니다. 토뱅, 네. 아, 몸싸움이 안 좋아서 이게 드리블이 도저히 뭐 힘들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팀은 정말 변함없이 꾸준히 좋은 응원 보내주고 있습니다.
하려고 하면 골 넣을 수 있어요.
로빙 패스로
안 넣습니다.
아, 뚫어냈죠.
네.
찬스입니다.
아, 이거 반대 줄라 했는데.
예측 좋았습니다. 히샤를리송
특별히 한 경기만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네.
히샤를리송, 폴 스콜스.
네. 자, 방금 경기는 이제 토뱅 선수의 어떤 드리블 돌파 위주로 봤었는데, 자, 이번에는 토뱅이 최대한 이제 크로스나 패싱, 연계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수비수 돌파 해주고 전방 대기까지 맞아요. 이것도 맞고 한데, 좀 측면 대기 해주시고, 그리고 수비수 뒷공간보다는 이제 동료 가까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킬패스나 연계 플레이, 크로스 위주로 플레이를 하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토뱅 선수의 이번엔 패스 부분을 좀 더 많이, 패스 슈팅 부분을 좀 더 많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블과 이제 개인 돌파나 개인 능력 역량을 좀 봤었는데, 이 첫 번째 판은, 자, 이번 두 번째 판에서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보시는 분들 되게 부엉이시네요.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야행성이신 것 같은데, 아니면은 이제 틀어놓고 주무시거나, 예, 틀어놓고 주무시는 것도 뭐라 안 해요. 만약에 이제 아, 틀어놓고 자기 좋다 라는 게 마저 뭐 이렇게 좀 나쁘게는 안 들리고 그냥 편안하다라는 생각이겠죠? 아, 네, 나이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토뱅 일단은 뭐 스피드도 양호하고 약간 오른쪽에 왼발잡이 싸네? 요런 느낌이 듭니다. 내가 그 얘기하니까 바로 한 명이 <laughs> 아, 자야겠다 이렇게 느꼈나 보다.
자, 들어갑니다. 자, 토뱅 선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막 제끼는 건 아니고 살짝살짝 이제 드리블 약간의 무브 정도는 괜찮을 만한 선수 토뱅. 옛날에 그 제가 수소 선수, 수소 은카오카 리뷰할 때랑 비슷해요.
레알 마드리드의 기도.
수소보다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수소 선수가 한번 접어놓고 왼발로 크로스 올렸거든요. 그런 느낌입니다.
마르틴스, 파울로 말디니,
무리였죠? 토뱅 연계 플레이.
토뱅.
아, 좋아요. 네. 자, 여기서 접어두고 그렇죠. 네, 앞쪽으로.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아, 까비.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나이스 컷. 다행이다. 네드베드는 사기죠. 나이스.
바란 태클 들어갑니다.
아, 까비. 아, 연결돼야 되는데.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자, 코너킥. 토뱅 흘리고 왼발 슈팅. 아, 까비.
아, 멋진 세이브할 때나 가볍게 잡아낼 때나 같은 모습이죠.
가마차기 많이 시도하고 있는데 예리한 가마차기
알리송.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특성이 무색할 정도로 조금 좀 안 들어가네요, 골이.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아까 근거리 슈팅은 들어갔지만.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리턴 패스.
토뱅 짧게 주고 들어갑니다.
토뱅.
네, 좋아요. 토뱅. 그렇죠. 자, 앞쪽으로 다시 한번 토뱅.
킬리안 음바페. 플로리앙 토뱅.
네, 토뱅입니다. 자, 치고 나가요. 토뱅. 아이, 까비.
좋은 태클.
아, 이거 접어야 되는데. 자, 코너킥. 산체스. 뭐해, 뭐해, 뭐해.
패스가 이게 뭔가요? 상대팀에게 바로 넘겼습니다.
아, 이런.
오늘
자, 돌파가 됩니다.
네.
찬스입니다.
이걸 막아내네요.
나이스.
대단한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자, 코너킥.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토뱅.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네, 토뱅 커트. 6탄 방어 성공했고요. 토뱅 헤딩까지. 키가 조금 있다 보니까 높이 있어서는 이렇게 또 도움도 받네요, 토뱅에게.
킬리안 음바페. 헤나투 산시스.
네, 토뱅. 자, 들어갑니다. 토뱅. 왼발의 토뱅이에요. 네, 토뱅 제끼고 토뱅.
영리한데요. 점프해서 슬라이딩으로 돌파했어요.
그렇죠. 좋은 패스 나갑니다. 네. 토뱅 버텨주고 왼발.
토뱅 스루 패스.
왼발 있어요. 토뱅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해냈어요. 들어갑니다.
아, 깔끔해요.
리버풀의 골입니다.
제가 그런 생각해 봅니다.
파벨 네드베드.
네, 오른쪽 윙어로 뛴다고 나와 있어도 지금 보니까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글쎄요.
다시 넘겨줍니다.
네, 토뱅. 토뱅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다소 엉뚱한 크로스인데요.
아, 까비. 약간 왼쪽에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수비가 처리합니다.
라파엘 바란.
왼쪽에 놔둬도 될 것 같은데요.
자, 홈팬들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침묵을 지키는군요.
이런 상황에서는 뭐 팬들 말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왼쪽에 한번 놔둬볼게요.
네.
토뱅에 일단 골결 나쁘지 않다, 괜찮다라는 거는 확인이
거의 뭐 경기장에 외왔나 하는 표정들이에요. 자,
슛!
되었고, 네.
멋진 골이 터집니다.
네, 이 골의 기쁨을 너무 만끽했나요?
왼쪽에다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수비가 너무 방심했습니다.
멋진 마무리입니다.
자, 토뱅 선수 왼쪽에다가.
좋은 위치에서 좋은 터치.
네, 뭐 말 그대로 기가 막히게 밀어넣었죠?
자, 뭐 개인 전술은 똑같이 수비수 돌파, 전방대기. 이번에는 좀 안쪽으로 침투해 볼게요. 크로스는 뭐 그냥 좋은 편? 완전 좋아, 사기, 뭐 여러가지 이제 칭찬의 등급이 있다면은 좋은 편 정도고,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네, 토뱅 내려와야죠.
검은 튤립 굴리트,
가운데다.
플로리앙 토뱅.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볼 컨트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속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되게 이상한 각진 드리블 하지 얘가?
오바페미 마르틴스,
나이스.
더브라이너,
토뱅 왜 안 내려와?
좋은 패스로 띄워줍니다.
토뱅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왼발 슈팅! 야, 감차 드디어 나오네. 아,
아하, 이 골 넣자마자 곧바로 이런 인상 너무 좋지 않은데요.
날카롭네요. 아까는 좀 많이 안 들어갔는데 이게 제가 성공했다라면은
또 한 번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는 뭐 꼼짝마죠.
여러분들도 보실 분들도 이게 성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이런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니까.
호날두,
호날두 이제 토뱅이 왼쪽에서 한번 뛸 겁니다.
더브라이너,
네. 아, 못 잡겠죠 이거는. 네, 너무 길었어요.
심장의 힘을 이용해보려 했습니다만 그대로 나갑니다. 리오넬 메시,
컷. 네, 잡아줘야죠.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호나우두. 잘 넘겼어요.
네, 위험해요.
로잉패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다행입니다.
골키퍼에게 백패스.
차분하게.
파울로 말디니.
자, 토뱅 좋아요. 자, 제꼈습니다. 토뱅 갑니다. 토뱅. 네, 토뱅, 토뱅, 토뱅.
슈팅 기회.
아, 아까비. 아, 좋았는데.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네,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네, 토뱅. 네, 아, 잡지 마세요.
테오,
그렇죠, 토뱅. 아, 네, 찔러준 패스.
플로리앙 토뱅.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토뱅 크로스 볼까요?
패스.
길게 갑니다. 음바페 헤딩! 야, 그러니까 이거는 서로가 조화가
이런 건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돼야 돼요. 크로스만 잘 올릴 게 아니라 크로스 받는 애도 높이도 있어야 되고 점프랑 헤딩 능력치 다 좋아야 되거든요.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네, 토뱅. 아, 오, 이거는 반차 안 주나요? 나이스 컷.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반칙입니다. 리버풀 선수가 파울을 범했습니다.
누구 건데? 아, 어이가 없네. 아,
라모스, 파울로 말디니,
네, 앞쪽으로.
오바페미 마르틴스,
나이스, 좋아요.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자, 토뱅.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이게 옵사이드야? 아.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넬송 세메두, 라비오,
자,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은 패싱과 골결, 그리고 그렇죠, 좋은 패스인데, 아, 아깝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끊어냈습니다. 수비수를 도와주는군요.
아, 좋았는데.
중요한 지역에서 아주 과감한 결단을 했습니다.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자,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바빠 죽겠는데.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오케이. 토뱅 살짝 내주고, 네, 다시 한번 토뱅 앞쪽으로.
플로리앙 토뱅, 검은 튤립 굴릿,
아, 내줬는데, 씨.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컷. 다행이다. 그렇죠, 나이스.
루드 굴릿,
자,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야, 뭐해? 아, 옵사이드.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아, 옵사이드 트랩을 쓰나? 왜 이렇게 자주 걸리지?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타이밍이 안 좋았나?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나이스 컷. 좋아요. 네, 토뱅입니다. 토뱅, 토뱅. 그렇죠. 네. 아, 적절할 때 잘 찔렀어요.
더브라이너,
올려주고 토뱅. 네. 아, 버텨줘야죠. 아, 네, 나이스. 잘 커트 나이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주고, 네, 제끼고 크로스 올라갑니다. 나이스 크로스. 헤딩.
레나투 산시에 옆으로 패스, 높이 뛰어서 헤딩했습니다만 빗나갑니다.
아, 산시스가 아, 좋은 헤더를 보여주지 못했네요.
그렇습니다. 아주 굴려오는 것까지는 좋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보면은 크로스는 나쁘지 않네요.
너무 돌려준 것 같습니다.
좋은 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크로스의 뭐 정확도, 스피드, 뭐 등등, 네, 여러 가지를 종합해
루드 굴리트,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본다면
테오 에르난데스,
나이스, 좋아요. 토뱅.
플로리앙 토뱅,
그렇죠. 네, 나이스 패스죠. 자, 토뱅 갑니다. 이거 올라갑니다. 좋아요. 크로스 헤딩.
골키퍼의 취득시켰습니다.
아, 진짜 음바페 왜 저래 쟤. 네, 이거는 누가 봐도 크로스 확실하게 전달 잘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크로스 좋았는데, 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역습이죠. 자, 토뱅 제끼고 왼발 슈팅.
그죠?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네, 이번엔 또 각도가 조금 틀어져서 한번 슈팅 때려봤습니다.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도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여러 번 게임을 해보니까 게임이 좀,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아, 이거 몸싸움이 좀 안 좋아요. 네.
바란, 산체스.
네, 왼발 슈팅! 와, 아깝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잡아냅니다.
이 감차. 아, 들어가야 돼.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런 선방.
그렇게까지 좋은 선수는 아닌 것 같아 보이는 느낌도 없잖아 있습니다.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조심스러운데 약간,
현재 홈팀이 끌려가곤 있습니다만 서포터들이 정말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는군요.
아, 이게 알까기 되네.
아, 뚫어내.
때렸어요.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솔직히 뭐 드리블이나 드리블이나 속가는 상당히 괜찮은데 크로스도 좋은데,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호나우두.
아, 몸싸움이나 슈팅이나 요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의 헤더 골키퍼를 피했습니다만 골포스트까지 벗어납니다.
그래서 약간 크랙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전형적인 전통적 윙어.
네, 아쉽네요. 아, 지금 유효슈팅이 됐다면 뭐 키퍼가 거의 꼼짝없이 막을 수 있는 헤딩슈팅이었는데요.
옛날에 전통적 윙어라고 한다면 이제 크로스 올리고 얘네들이 이랬거든요.
네.
지금은 거의 이제 크로스뿐만 아니라
좋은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윙어가 안쪽으로 공격 가담을 해서 슈팅까지 마무리를 하는 그런
인저리 타임 2분, 2분 도베.
좀
자, 반칙입니다. 마드리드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했습니다.
윙어들이 많이 좀 생겨나고 있는 추세의 현대 축구인데요.
이 정도면 자멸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약간 전통 윙어 같은 느낌?
경기가 지고 있는 상황에서 퇴장자까지 발생했습니다.
네.
네, 설상가상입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효율적으로 어떻게 전략을 짤지가 중요해졌습니다.
어딨나 볼까요? 토뱅 여기 있네.
자, 여기서 큰 변수가 발생이 됐습니다.
여기 있죠. 왼발 슈팅!
슛! 선방입니다.
와, 지금 내가 잘못 찬 건가?
다이빙 터치. 자, 꽂아내면 기회인데요.
토뱅 헤딩 찬스가 있었는데 돌입하지 못합니다. Let's go. 자, 좋아요.
골 들어갑니다.
아, 네.
오늘의
네, 이렇게 해서 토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R 토뱅. 일단 드리블과 속가, 침투 뭐 이런 거 크로스는 상당히 괜찮아요. 패싱도 나쁘지 않고. 근데 이제 얘로 마무리를 하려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뭔가 좀 약간 어쩌다 한 방인데 그 한 방을 위해서 너무 이제 얘만 이제 고집하면은 찬스 다 날아갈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어쩌다 한 번 때리면 되는데, 그 어쩌다 한 번 때리면 되는데 이게 대부분의 플레이는 크로스나 드리블 돌파 이후에 그냥 남한테 좀 패싱을 내어주는 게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는 게 토뱅을 좀 잘 사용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